안녕하세요. 부자목단 어, 농장입니다. 오늘 그 오월 이십사일 부자목단 어, 겹작약 활짝 펴서 어, 촬영합니다. 어제도 촬영을 하였고 매일매일 와도 어, 눈이 행복하고 마음이 즐거운 이 부자목단 그 꽃 펴 있는 전경을 지금 촬영을 합니다. 이 꽃이 지고 나면은 또 일 년 있다가 어, 펴야 되잖아요. 지금 여기는 전라북도 장수이고요. 여러분들 가족과 함께 지인들과 함께 어서 어서 구경 오세요. 돈 안 받아요. 공짜예요. 행복은 덤으로 <laughs> 가져가십니다. 아, 너무너무 아름답고 향기로운, 정말 향기로워요. 어, 이 향기와 꽃향기를 보내드립니다. 어, 여러분들 오셔서 부자목단 어, 농장에 오셔서 겹작약 지금 꽃을 보시기 바랍니다. 어, 이렇게 빨간 것도 폈는데 이제 여기는 핑크만 있는 어, 농장입니다. 또 이, 이렇게 또 빨간색만 있는 그 농장은 또 이제 제가 지금 이제 막 피고 있어서 아직 그 촬영을 안, 안 했고요. 또 하얀 백 어, 겹작약도 아직 그 몽오리가 져 있어서 피지 않았습니다. 음, 자꾸만 열 번을 와도 행복한 이 그 부자목단 그 겹작약을 지금 음, 엄청나게 크죠, 양이. 이게 꽃, 이게 나이가 먹어가면은 먹어갈수록 엄청 커져요. 이 꽃 저기 송이가. 아, 어떻게 이 소식을, 이 꽃을 보여주냐고요. 어떻게 전해주냐고요. 이 향기를. 어, 이렇게 행복한 시간을 어떻게 말해주냐고요. 어, 전해드릴 길이 없습니다. 어서 어서 여기 현장에 오셔가지고 부자목단 농장에 전북, 전북 장수에 있습니다. 전화는요 공일공 구오칠일 팔팔팔팔 전화하셔서 어서 어서 찾아오셔서 구경들 하시고 행복한 시간 가지세요. 감사합니다. 음.